낡은 책상, 가죽 장패드 하나로 새롭게 바꿔보는 건 어때요? 넓고 고급스러운 가죽 장패드가 책상을 멋지게 만들어줄 거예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80x40 대형 사이즈의 가죽 마우스 장패드인데요. 키보드와 마우스를 동시에 올려놓고도 충분히 여유롭답니다. 고급스러운 가죽 소재 덕분에 데스크테리어 효과는 물론 마우스 패드로서의 기능도 완벽하죠. 다양한 색상과 스티칭 디테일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넉넉한 사이즈로 키보드, 마우스는 물론 컵이나 필기구까지 한 번에 정리할 수 있다는 점. 부드러운 촉감은 물론 오염에도 강해서 관리도 정말 편하답니다. 스탬핑 각인으로 나만의 개성을 더할 수도 있고요. 손목 받침대나 마우스 손목 패드 같은 옵션 상품을 추가하면 더욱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넓고 편리한 사이즈, 고급스러운 가죽 질감, 뛰어난 내구성에 다양한 색상과 스탬핑 각인 옵션까지. 직접 사용해본 분들의 후기를 들어볼까요? 기존에 쓰던 패드가 너무 작아서 불편했는데 80x40 사이즈로 바꾸니 정말 넉넉하고 편안하다는 후기가 있네요. 가죽 질감도 고급스럽고 색상도 마음에 쏙 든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오래된 책상이 새 것처럼 변신했다는 칭찬도 있네요. 처음에는 가죽 냄새가 조금 났지만 며칠 지나니 사라졌다는 의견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또 다른 분은 집에서 게임할 때 사용하려고 구매했는데 크기가 정말 넉넉해서 좋다고 하시네요. 키보드, 마우스, 헤드셋까지 올려놓고 사용해도 공간이 남는다니 정말 넉넉하죠? 가죽 재질이라 땀이 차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통기성이 좋아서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후기도 있답니다. 가격이 조금 비싼 편이라 고민했지만 막상 사용해보니 돈이 아깝지 않다는 의견도 있으니 고민은 이제 그만. 책상 분위기 up, 가죽 마우스 장패드 리뷰 80x40 대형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